자, 오늘도 앨리스 온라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이게 지금 앨리스 온라인에서 뭐 필드보스 관련해서 뭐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오늘 한번 그걸 해보려고 합니다. 오, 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 이렇게 월드보스 잡는 곳으로 이동이 되었는데 거의 이거는 이제 월드보스를 잡는 게 아니라 이제 흡사 피브이피장이 열려버렸죠 지금. 와, 이거 레전드인데 이거 삼 분 뒤에 소환이 된다 하네요. 아, 다들 열심히 싸운다. <laughs> 야, 난리 났죠? 어, 뭐 나왔다. 월드보스 나왔네요. 숲의 망령 지배자 토템이라고 나왔습니다. 와, 이, 와, 렉 엄청 걸려. 아, 젠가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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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뭐야. 이거 쉽지 않은데요? 아직도 체력 많이 남아있네요. 오, 뭐야. 야, 더 커졌어? 야. 일단은 전 뒤에서 창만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와, 야, 대박이다. 잘 만들었네. 어, 이렇게 쫄몹도 나오네요. 일단 보스 딸피 되면 한번 막타를 노려보도록 할게요. 어, 개딸피인데? 좀 도망가 있을까? 좀 잡혔네요. 잡혔는데 뭐 어떻게 된 거지? 보상은 딱히 안 들어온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번에 이걸 줬거든요. 눈송이 이벤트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받으면, 아, 빈 공간이 부족하다고? 인벤이 많이 필요한 것 같네요. 오, 야, 겨울 눈송이 사십 칸 가방? 아니, 야, 대박인데? 와, 아니 이렇게나 넓다고? 어, 스탯 초기화권이다. 야, 상당하네요. 보상이, 와, 대박, 대박인데 진짜. 아니, 이거 너무 해잔데요? 그리고 야, 이게 가방이 어, 상당히 예쁘네요. resource pack이, 야, <laughs> 잘 만들었다. 자, 그러면 일일 레이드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똑같이 가디언 톱에 들어가가지고 옆으로 넘기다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일 레이드가 광석, 약초, 포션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제 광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나왔네요. 이야, 야, 대박인데? 일단 특징이 사작보다는 약한 것 같고 대신 체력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잡으려면 좀 <laughs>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네요. 일단 지금 거의 다 잡았는데, 야, 얘가 진짜 단단하네요. 혼자 잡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혼자 잡고 있는데 최소 이 인에서 삼 인 팟 정도는 돼야지 이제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레벨이 되게 높은 사람이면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보스가 네, 패턴이 좀 달라졌죠. 이런 스킬 이펙트도 사용을 해요. 얘가 아마 체력이 절반 이하로 깎여야지 방금 같은 이제 스킬을 쓰는 것 같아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상은 이렇게 주네요. 뭐 결정체도 꽤 많이 주죠. 나쁘지 않다. 이게 조각난 것이라던가 온전한 얘네들은 금방 구하거든요. 근데 이거 결정체가 되게 얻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보스는 이제 잡을 수 있으면 꾸준히 잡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엘라실이 안 떴네. 제가 지금 엘라실이 있어야지 삼십 레벨 장갑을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야, 이게 엘라실만 안 떴다. 약간 아쉽다. 제가 전에 이제 보스장 친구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본다고 했었는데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죠. 제작된 카작의 목걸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상당히 스탯이 좋죠. 저는 초반에 얻을 수 있는 마샤의 목걸이랑 비교해봐도 많이 차이가 난다는 게 보이시죠? 여기 온 김에 룬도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원의 지배자 룬을 만들려면 삼십 렙 전 몬스터들을 잡으면 얻을 수 있는 전리품으로 제작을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제작을 하고요. 최대 삼 단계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네요. 룬도 장착을 하면 상당히 강력해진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서버를 플레이하면서 제가 이 창고가 부족한 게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렇게 사십오 칸 가방을 줘가지고 이게 되게 비싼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약간 초반에 얻었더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나간 시점에서 얻어가지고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앨리스 온라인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다른 서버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